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로마서 8장 9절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3장 16절에서 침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셨을 때 비둘기 모양의 성령이 예수님 위에 임하셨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광야로 가셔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그리고 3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도 승리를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승리를 하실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물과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기 때문인데, 그 성령이 바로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보내신 성령인데, 그 성령은 비둘기 모양의 성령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편 91편에 보시면 91편 1절에 지존자가 나옵니다. 지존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자, 이 단어가 엘, 요, 우, 운인데요. 요 요운이라고 하는 요 단어의 여성형이 요나입니다. 요나. 자, 그래서 이 지존자라고 하는 이 뜻 자체가 높은 곳에 계신 비둘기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보내신 성령은 바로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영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마가복음 8장 34절에서 너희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승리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비둘기와 같은 순결한 영을 받고 승리를 하셨습니다. 자, 저희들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데, 우리가 그 길을 승리하기 위해서는 바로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비둘기 모양의 성령을 저희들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너희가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비둘기의 표가 바로 요나의 표인데 이 비둘기라고 하는 요 단어를 히브리어로 쓰게 되면 바로 요나라고 기록합니다. 자, 그래서 이 요나의 표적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악한 세대에게 주는 유일한 표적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요나의 표적이 바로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을 구별해내는 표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삼낮 삼밤 땅 속에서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면 저희들도 역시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말씀을 외치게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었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에게 전해주신 말씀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하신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12장 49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아버지께서 내가 할 말을 친히 지정하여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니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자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입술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또 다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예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삼낮 삼밤 땅속에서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저희가 외치게 된다면 저희들은 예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저희가 스스로 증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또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자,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인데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자, 예수님을 우리가 연구하고 예수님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영생이라는 것은 단 한마디로 압축하게 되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9장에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들에게 다 들을 수 있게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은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까 너희들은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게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다른 신학자들의 말이나 또 그 외에 예수님 외에 다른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예수님의 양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저희가 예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직 요나의 표적만 허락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인데 예수님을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아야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지만 성경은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는 내가 오직 딱 한 가지 요나의 표적만을 허락하겠다. 비둘기의 표적을 허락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연구하고 깨닫게 될 때에 비둘기와 같이 순결한 예수님의 자녀로 선택을 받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예수님께서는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내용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잠깐 보여드렸는데 약간 추가된 내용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8장 22절에 보시면은요, 악한 자들이 곤란할 때에, 자, 이 곤란할 때라고 하는 것은 여기 22절에 보시면 주린다, 그래서 주릴 때. 자, 주릴 때라고 하는 것은 이 1260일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 사람들이 배고파서 굶주리게 되는데, 요 내용은 예레미야서 14장 18절에 보시면 이때 이 비가 오지 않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배가 고파서 굶주리게 되고 병들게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계시록 6장 6절에 보시면 이 비가 오지 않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식량값이 비싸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악한 자들은 곤란할 때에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곤란할 때라고 하는 게 언젠가? 자, 다니엘서 9장에 말씀하시기를 곤란할 때에 성벽과 거리가 건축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성벽이라고 하는 것은 14만 4천을 가리킵니다. 계시록 21장 17절에 말씀하고 있고, 거리라고 하는 것은 흰 무리, 계시록 7장 9절에서 말씀하시는 셀 수 없이 많은 무리, 이방인들 가운데서 나오는, 환난 가운데서 나오는 흰옷을 입은 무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벽과 거리가 곤란할 때에 건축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다니엘서 9장 27절에 보시면 한 이레, 한 이레는 7년이죠. 내가 7년 동안에 많은 무리와 함께 언약을 굳게 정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재림전 7년의 기간 동안에 성벽과 거리가 완전하게 결정이 되고 건축이 끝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벽이 건축되는 것은 14만 3천이 결정되는 것인데, 그것은 전 3년 반을 의미합니다. 2023년도 4월 1일부터 2026년 9월 11일까지. 자, 요 내용은 계시록 11장 3절인데요. 요 기간 동안에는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흰 무리, 이방인들 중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셀 수 없이 많은 무리가 이제 후 3년 반 동안에 나오는데, 이것은 2026년부터 2030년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 기간이 곤란한 기간이 되는데, 요 곤란한 기간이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자들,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않고 계속 성령을 거절하는 자들은 이 곤란한 시기가 왔을 때에 자, 악인들이 곤란한 시기가 왔을 때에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저희가 잠언서 1장 22절부터 28절까지 보시면은요. 지금 이 하나님께서 이 악인들에 대해서는요, 응답하지 않으신다. 너희들이 이 곤란할 때에 아무리 나에게 울부짖고 외쳐도 내가 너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자, 그래서 악인들이 이 곤란한 때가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막 찾고 그 중에서 뭔가 깨닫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인정하신다라고 하는 표를 받지 못할 때 결국은 이 악한 자들이 하나님을 저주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잠언 1장에 여기 제가 적어놨네요. 네가 내 음성을 싫어하였으므로 곤란한 때가 올 때에 너희가 나를 불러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재림전 7년, 이것은 자, 이 재림전 7년이 결국은 이 하나님의 산, 호렙산을 말하는데, 자, 이 풀무불과 같은 이 날들이 오기 전에 저희가 이 남은 3년 동안에 하나님 앞에 저희들을 낮추고 저희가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인정하심, 하나님의 용납하심, 하나님의 용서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3년 동안에 저희가 하나님의 간합하심을 받게 되었을 때 이 3년 기간 동안에 우리들이 태양과 같이 빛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지금 제가 지금 구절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마태복음 13장 43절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자, 풀무불과 같은 날이 이를 것인데 그때에 너희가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자, 풀무불과 같은 날은 이 7년을 말합니다. 이 7년 동안에 악한 자들은 울면서 이를 갈지만 의인들은 태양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가 이 은혜의 시기가 남아있을 동안에 저희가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삼낮 삼밤 땅속에서 비둘기의 표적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전심전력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